안녕하세요, 백생입니다. 오늘 쪼만한 마을에서 왔고요. 이거 후기 올릴게요. 이렇게 안 잘랐지? 지금 제가 손에 주소가 잡혀 있어가지고, 어머, 이거 진짜 안 잘리네? 어머. 제가 쪼만한 마을에서 처음 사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안 잘리나요? 일단 뜯었고요. 체크리스트 제가 네 개밖에 안 샀어요. 그리고 그 안에, 어머, 죄송합니다. 왔고요. 지금 방금 왔어요. 진짜 많이 왔다. 이렇게고요. 차근차근씩 하나 하나 소개해보겠습니다. 지금 선풍기 틀어놔서 열 거예요. 이거는 아크릴 밀대 봉고요. 음, 천육백 원이에요. 그리고 데코돌. 데코돌. 여기 이렇게 데코돌의 특징 있고요. 이거 진짜 싸요. 천팔백 원인가? 이천 얼마였나? 천구백 원이요. 아, 그리고 드디어 레진 중짜리고요. 이렇게 꼬지랑 수저랑 들어섰네요. 진짜 내가 레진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사게 됐어요. 이렇게 넣어있어요. 이게 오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플라스틱 점토. 굳으면 안 돼서 여기 안에 지퍼백으로 이렇게 왔네요. 저거 플라스틱 점토는요, 사천구백오십 원이에요. 그리고 어, 덤도 왔어요. 사탕 하나랑 바나나 스틱 이렇게 왔네요. 지금까지 백생이었고요. 밀, 아니, 쪼만한 마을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